안녕하세요. 독타준입니다. 오늘은 비 소식이 없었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요. 오늘은 수요일이고요. 점점 배터리가 방전되어 가고 있습니다. 게다가 비도 오고 오늘 2시 손님, 처음 오시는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약속을 잊으셨는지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네요. <laughs> 그래서 생각난 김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 모든 손님들을 다 똑같이 똑같이 관리해드리고 예뻐해드려야 되는 건 맞지만 조금이라도 제가 좋아하는 손님이나 별로 안 좋아하는 손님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. 이게 뭐 선생님이 좋으면 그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도 다 그 선생님 따라간다 하잖아요. 그래서 제 손님들은 거의 다 매너 좋고 착하신 편이에요. 너무 근데 그 중에서 제가 통틀어서 이게 여기까지 일해왔던 통틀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좋은 손님, 싫은 손님 중에 뭘부터 얘기할까요? 좋은 거부터 얘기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좋아하는 손님 유형은요. 저를 일단 잘 믿어주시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죠. 제가 충분히 상담, 그리고 주의사항, 그 다음에 진행 과정 다 차곡차곡 설명드리거든요. 그리고 집에 갔을 때 어떠어떠하게 반응이 나올 거고, 주의사항은 뭐뭐뭐, 그리고 뭐 추천할 만한 화장품 뭐뭐뭐 최대한 설명을 드려요. 그러면 그걸 딱 믿으시고 집에서 어떤 반응이 와도 그냥 한번 뭐 카톡으로든 문자로든 물어볼 만한데 그냥 안 물어보셔요. 그래서 불편하지 않으셨어요? 그럼 얘기해 주셨잖아요. 그러면서 그냥 저를 다 온전히 믿어주신 거예요. 그런 분들은 너무 좋고요. 그런 분들은 제가 뭐 홈케어도 중요하세요. 수분 공급 잘해주세요. 그러면 그거를 잘 지켜주시거든요. 그럼 치료 효과도 되게 빨리빨리 빨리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를 잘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이 저는 제일 이쁘고 좋고요. 그런 분들은 효과도 바로바로 보이니까 저도 참 보람을 느껴요. 그런 분들은 또 제가 관리를 하면서 주무시는 분들이 전 또 좋은 손님 중 유형이거든요. 왜냐면 주무신다는 거는 일단 이 공간이 편안하다는 거고 제 관리가 편하다는 거고, 물론 <laughs> 너무 피곤해서 주무신 경우도 있지만 주무시면서 관리를 받으면 일단 릴렉스한 상태에서 피부 제품 흡수 같은 것도 더 잘 되거든요. 팩 하시는 동안 특히 주무시면. 그렇기 때문에 주무시는 손님 유형들 되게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작은 정성이지만 먹을 거라든가 아니면 손편지, 그리고 따뜻한 문자, 후기, 이런 거 흔쾌히 보내주시고 또 제가 올려도 되냐 했을 때 아, 좋은 건 나눠야 된다면서 사진 올리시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손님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네. 이렇게 대부분 좋은 손님들이 계시는 반면에 제일 싫어하는 손님 유형 중 하나는 일단 시간 약속을 안 지키는 손님일 거예요. 그건 다 어느 업종이나 마찬가지겠지만, 내 시간도 소중한 만큼 다른 손님들의 시간 약속도 소중한데 지금 이분이 빵꾸를 내므로써 다른 한 분, 급한 분은 예약 못 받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좀 싫죠. 한국의 짱짱한 큰 병원들은 시스템화 되어 있어서 컨펌 문자를 쫙 다 돌리는 그런 게 있지만 저는 그런 것도 없고, 게다가 여기 오니까 사람들이 다 거의 핸드폰 캘린더 기능을 잘 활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특별히 나 컨펌 연락 좀 해주세요, 문자 보내주세요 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에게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시간 약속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반대로 아까 절 믿어주시는 손님이 좋다고 했으면 반대로 좀 불신이 가득한 눈빛으로 오셔가지고 되게 어설프게 아는 지식들을 막 던지시면서 막 그러시는 거예요. 불안한 눈빛과 제스처를 보여주시는 분들. 이런 분들은 대부분 좀 길게 갈 수도 없을 뿐더러 효과를 100% 믿어주시지 않고 따라와 주시지 않으시니까 효과도 그만큼 더딜 수밖에 없죠. <laughs> 그렇고요. 근데 그분들을 진정으로 내 편으로 만들면 더 신임이 두터워지니까 그게 1, 2년 이어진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런 데서 또 오는 짜릿한 전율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 또 마사지 같은 거 받을 때 좀 최대한 이 몸을 릴렉스하게 이렇게 주무시는 것 마냥 이렇게 딱 힘을 다 빼셔야 되잖아요. 그런데 간혹 이 목 뒤를 닦으려고 이렇게 머리를 들면 이 힘을, 목을 빳빳이 들고 힘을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거는 싫다기보다 너무 착하셔서 그래요. 내 머리가 무거울까봐 머리를 들어주시는 거죠. 그건 뭐 헤어샵에서 샴푸할 때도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, 그럼 오히려 하는 사람이 불편해요. 편하지 않아요. 그리고 그 머리 무게 생각보다 무겁지 않거든요. 무겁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이 공간에 오셨다는 건 편히 쉬려고 오셨잖아요. 한숨 주무셔도 되고 그냥 힐링하는 공간이니까 나는 공주다, 나는 대접받으러 왔다, 나는 한숨 자러 왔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조용한 음악 들으시면서 따뜻한 베드에 누워서 그냥 힘을 쭉 빼시고 그냥 느끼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걸 찍으니까 조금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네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손님을 준비하겠습니다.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죠 뭐. <laughs> 환절기에 감기 다 조심하시고요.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끝난 거 아니니까 마지막까지 손 잘 씻으시고 마스크 잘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쌩얼미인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, bye bye.